안녕하세요, 유튜버 초피입니다. 12월 20일부로 패키지들이 또 새로 나오게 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과금을 하실 수 있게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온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패키지, 그리고 매일 패키지에서 매일 목판 주화의 패키지, 그리고 새로 나온 것 중에서는 목판 주화가 있습니다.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푸른 신석 주머니 1개, 그리고 대형 은하의 상자, 그리고 특별 성장의 상자가 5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뭐 세밀하게 분석을 하면 이게 은하가 몇 개다 이런 게 다 제가 해놓았긴 했거든요. 250 신석의 가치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복잡해. 왜냐하면 은하는 나는 신석으로 은하를 안 사는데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거를 가치를 안 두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싹 다 빼버리고 신석으로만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를 사게 되면 11만원, 그리고 이제 푸른 신석이 2500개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게 목판이 10개가 나옵니다. 10개가. 그리고 재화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 11만원을 쓰게 되면 푸른 신석이 4000개가 나오고 목판이 4개가 나와요. 그럼 6개 차이가 나겠죠. 6개 차이를 어떻게 극복을 하냐. 재화로 이거로 따지시면 돼요. 이거를 6개를 하시게 되면요, 1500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6개의 가치를 그냥 내가 미리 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패키지를 사셔도 내가 영웅의 목판을 돌릴 것 같으면 손해가 없다는 거예요. 손해가 없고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은 상태에서 이제 은하가 추가가 되었고 성탄석은 아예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냥으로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너스가 특별한 성장의 상자가 5개가 있어요. 여기서 나와야 가장 좋은 것은 최상급 무공의 정수, 최상급 내공의 정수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무공의 정수, 내공의 정수가 나오면 무조건적으로 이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시는 게 영웅의 목판을 까실 것 같으면 이득이다. 내가 만약에 이 재화를 통해서 수호령을 뽑기를 하겠다라고 하면 조금 맞지 않는 계산이 될 수가 있겠지만 목판 주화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이거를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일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셔도 11만원 기준으로는 4000개, 그리고 목판의 주화가 14개죠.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이득입니다. 요거 역시도 그냥 신석을 사시는 것보다는 요거를 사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일에 뭐 영웅의 목판이 한 개씩 나오기 때문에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좀 참을 수가 없을 수도 있지만 무조건적으로 영웅의 목판이 이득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목판의 조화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두 가지 측면 쪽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수호령 측면 쪽에서는 내가 이거를 6번, 5번을 시도를 하면 수호령을 11번 11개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한 번에 돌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비교를 하시면 돼요. 내가 장비가 충분히 하시면 그냥 수호령을 뽑으시는 게 더 낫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제가 저희 문파원으로부터 받은 정보로는 대략적으로 그냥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웅무기, 조금 옵션이 안 좋은 무기 같은 경우에는 17,000, 최대 17,000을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그보다 좋은 무기 같은 경우에는 22,000, 그리고 빛나는 무기 같은 경우에는 7만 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2만 개를 기준으로 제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을 잡아서 그냥 영웅 무기를 내가 얻고 싶어 할 때 몇 번을 뽑을 수가 있는지 2만 개를 통해서, 네, 2만 개 나누기 간단하게 계산을 하시면 돼요. 2만 개 나누기 250을 하면 내가 80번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80번 안에 내가 영웅 무기를 얻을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략적으로 운이 나쁘게 되면 정말 나쁘면 1개, 그리고 조금 나쁘면 2개, 좋으시면 3, 4개까지도 얻을 수 있는 영웅 장비이고, 그리고 영웅 무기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거래소에서 매물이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런 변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생각을 하시고 요거를 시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패키지를 사시는 것보다는 효율이 좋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개당 500신석이기 때문에 영웅 장비를 노리시는 분은 무조건적으로 이 목판 주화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추가적으로 요게 어떤 부하같이 효과가 있는지 얼마나 잘 나온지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크리스마스 패키지가 얼마나 추가적인 보상이 잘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특별 성장 상자 5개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후두두 까버릴게요. 최상급 무공의 정수, 내공의 정수 얼마나 많이 나오냐가 이게 얼마나 잘 보너스가 있는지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공의 정수가 5개, 성장의 물약은 12개는 실패를 했습니다. 12개를 실패를 했고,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 고정재련석이 실패를 한 거예요. 고정재련석이 제일 안 좋습니다. 최상급 무공의 정수 나쁘지 않게 뜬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다 8개, 8개, 9개, 12개. 12개가 25개 중에 반 정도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 내공의 정수가 이게 500이 나왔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거든요. 이게 차이가 엄청 커요. 무공의 정수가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저희가 무공 포인트까지 그리고 찍는 것까지 뭐 시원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스펙을 가장 빨리 올릴 수 있는 네, 이런 식으로 명중을 max까지 찍을 수 있는 무공 포인트, 내공 포인트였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스킬을 두 가지 정도는 찍을 수가 있겠네요.